아, 철이래. 다이아 20개? 다이아 20개 이래서 구하겠나? 아, 진짜? 일단 그러면 그 아이템을 찾아보자. 그 아이템이 뭐지 대체? 이거야? 그러고 보니 어떻게 올라가지? 아이, 모르겠다. 탑 쌓고 올라가자. 오, 뭔 소리야? 허이. 벌써 돌아왔어. 정말 그리웠어. 개 무서워요. 새로운 광물이 아니라 광물보다 더 무서운 놈들이 있어. 빨리 갑옷 만들고 싶어. 요시 바지 나왔다. 뭐야. 내 바지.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깨 못 써도 돼요. 싫어. 아, 철 구워질 동안 그 빌어먹을 아이템을 한번 찾아보죠. 아, 그래도, 야, 크래프트 가이드는 인간적으로 꺼내자. 크래프트 가이드가 없는데?
왜 custom NPC가 들어있지? 그 아이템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아이템 없네. 속았어. 시청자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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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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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싫어. 깨모 쓰라 하지마. 이 쥐지리들아. 됐다. 좀만 더 녹으면 돼. 여기도 길이 있었네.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구워지는 동안 물 하나만 퍼오자. 여기 있다. 우물이 있다고? 뭔 소리야? 이 우물 말랐어요. 봐봐, 이 우물 말랐잖아. 우물에 물이 어딨어? 내 우물이 말라서 저기 간 거 아니야. 어? 왜 니들은 나의 깊은 뜻을 모르니? 정말 왜 나의 깊은 뜻을 몰라줘? 됐다. 아우, 정신 사납다. 브금 꺼. 됐다. 두 개. 두 개 남았네요. 두 개는 킵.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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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혹시 모르니까 떨어져서 캐도록 할게요.
Y23이네요. 좀만 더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순조로워요, 아주. 아주 순조로워. 무서워 죽겠어, 지금. 아, 나무 좀 더 캐올 걸 그랬나? 나무가 부족할 것 같아, 캐다 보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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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도구만. 오씨, 깜짝이야. 자, 쭉쭉 팔게요, 그냥. 징그럽긴, 귀엽긴 한데, 어느 블럭인지 몰라서 기분이 나빠. 어느 블럭에서 튀어나올지 몰라가지고 좀 기분이 나빠. 그리고 또 죽으면 여기 다시 와야 되잖아. 최대한, 복잡 안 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다니자. 돌도 괴물이 있어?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시청자가 없다 했어, 아까. 돌 없다 했거든? 오, 긴장되는 순간이구만. 물 좀 캐와야겠다. 물 어딨냐? 헛자. 아니야. 후추야, 필요 없는 건 캐지 말자, 후추야. 또 잘못 캤다가 죽는 수가 있어. 자, 후추야, 너는 다이아만 캐서 나가면 미션 클리어야. 다이아만 생각해. 다이아만. 오지 마세요. 죽어.
조합대도 몬스터가 있어? 말도 안 돼. 됐다. 계속 직진으로 캐자. 아니야, 저쪽으로 혹시 모르니까 저쪽으로 가보자. 호이자. 자, 눈 깔고. 눈 깔고. 이야! 멍청하구만. 오! 우후! 좋아, 좋아. 좋아! 벌써 달성했어! 와! 뭐야? 뭐야, 별로 안 아픈데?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구만! 11개. 9개만 더 모으면 돼. <laughs> 아니, 준비 시간이 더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저기 있다. 자, 여기는 이 블럭 정말 위험할지도 모르겠는데요. 자, 일단은 안전거리를 확보해 주십시오. 그리고 캐 주십시오. 아! 아니? 몬스터가 아니었군요. 괜히 쫄았습니다. 여기 뭐지? 어? 돌아온 기분인데? 어? 뭐지 여긴? 길을 잃었다. 빠빠 빠라빠. 길을 잃었어. 응? 자꾸 막 되돌아오는 이 기분. 자꾸 되돌아오는 이 기분. 다이아 5개만 더 캐면 돼. 자꾸 이 되돌아오는 이 기분 뭐지? 기분 탓인가? 어? 여긴 어디지?
응? 여긴 어디지? 어? 여긴, 오오오오오오! 어이, 여긴 어디지? 렉은, 폰으로 렉 걸리는 사람은 화질구리로 바꿔. 안 그러면 인터넷 문제야. 내 잘못 아님. 똥폰. 저는 아이폰 6라 렉 안 걸림. 에헤, 오호. 아, 진짜 길 잃었어. 어디로 가야 되지? 나 길치인가? 나 게임 속에선 길치인가? 현실 길치는 아니, 아, 이쪽이다. 나 현실 길치는 아닌데. 오씨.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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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여긴 어디지? 점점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어. 아니야, 어쨌든 일단 다이아구에서 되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죠, 그죠, 여러분. 어쨌든 다이아구에서 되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찾았다! 휘, 휘. 역시, 로마 명언이 맞았었어. 길은 항상 통한다. 아니, 길은 항상 통한다래. 어? 모든 길은 로마로 연결되어 있다. 역시, 어? 아, 나는 아우구스투스가 제일 좋아. 아우구스투스가 제일 좋아. 현명한 지도자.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 다이아 5개만 더 구하면 돼. 야, 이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아, 너무 쉽다. 난 너무 잘하는 게 문제야. 아, 좀, 적당히 못하는 척도 하고, 막, 용암에 빠져서 다이아도 읽고 그래야, 게임이 재밌는데. 아이, 너무 잘해서 탈이. 아이, 야, 이거 쓰면 되네. 아이, 까짓 거 뭐, 쓰자, 이거.
어? 투자, 투자. 미래를 위한 투자. 오! 오! 오, 야, 블록으로 주네, 얘는? 블록으로 주는데요, 얘는? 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응? 블록으로 주는데? 신기한데? 그죠, 그죠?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자, 재밌게 보고 계신 유튜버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걸 구우면 어떻게 되는데? 저걸 왜 구워? 아, 진짜? 이제 저거 구우면 청금석으로 나와? 별거 아니구만! 하하, 귀여운 녀석들. 별로 안 아프네? 어? 귀여운 녀석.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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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만 때려. 적당히 때려. 그래도 죽으면 안 돼. 8개밖에 안 남았다고. 빨리, 빨리 캐고 퇴근하자, 후추야. 칼퇴각이다, 이건. 어? 이 칼퇴각이야, 이건. 칼퇴근각이다, 이거. 야, 난 또 막, 사람들이, 후추님, 철새 입고, 다이아블럭한테 두 방 맞고, 뿅감. 이러길래요. 난 또, 헉, 그 정도 난이도야? 헉, 어떡하지? 이런 생각했는데, 다이아 칼은 필요 없어. 남자라면 직진이지. 올곧은 성품. 저리가, 임마. 잠깐만, 얘 캐가지고. 아싸. 철곡갱이 득템. 야, 확실히 이런 애들 상대하면 막 철곡갱이 같은 건 뽑기 쉽겠다. 그죠? 그지 않나? 왜 안 나오냐, 다이아. 다이아 삘이다, 삘.
뭐야? 오, 깜짝이야. 그리고 이거, 가만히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거, 게임이 아주 쉬운 게, 이 블럭, 필요 없는 블럭을 안 캐면 그만 아니야. 그죠? 호이? 필요 없는 블럭은 안 캐면 그만. 필요 없는 블럭은 그냥 안 캐버리면 끝이야. 죽을 일이 없어.